자, 그래서 환자분께서 지금, 어, 사 년 전, 아니구나, 오 년 사 개월 전에 어깨다 관절경 수술 받으신 적이 있거든요. 그때도 조금 안 좋긴 했어요. 근데 오늘, 지금 현재 뭐 일상생활은 웬만큼 하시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관절 수술하던 그 상처, 또 일 센티미터 정도 되는 그 상처가 가끔 빨갛고 가려울 때 있다 말씀하셨는데, 뭐 그거 그럴 수 있습니다. 그건 큰 문제는 안 되고, 사진 설명을 좀 보여드릴게요. 여기 이제 오른쪽이고요. 지금 요게, 아이고, 여기 왼쪽이거든요. 왼쪽부터 보여드릴게요. 왼쪽을 보시면 여기 동그라미가 있고, 이 동그라미 바깥쪽 다른 동그라미가 있죠. 근데 요, 이 동그라미 두 개가 뭔가 떨어져 있는 느낌이 있잖아요. 그죠? 두 개가. 근데 이걸 보면 이 동그라미 두 개가 좀 가까이 붙어 있어요. 느끼세요? 이 조금 더 다른 거예요. 마치 신발이 오래 쓰면 신발 바닥에 닳듯이 그 관절 연골이 다른 거예요. 이런 걸 이제 퇴행성 변화라고 하거든요. 근데 이제 무릎에 비해서 어깨는 퇴행성 변화가 좀 잘 견디는 편이에요. 그래서 통증이 없고 좀 나이가 뭐 칠십 넘으셨기 때문에 통증이 없고 웬만큼 있으면서 그냥 좀 관절이 닳아도 그냥 쓰실 수 있어요. 많이 심하지 않으면. 대신 무리하지 마세요. 무리하면 빨리 닳으니까. 빨리 닳기도 하고 아프니까. 여기 보시면 여기, 여기 뭐 좀 튀어나왔죠. 혹처럼. 뼈에 혹처럼 튀어나왔는데 이걸 이제, 어, 이제 퇴행성 변화가 되면 이제 어떤 부분은 막 닳고 어떤 부분은 막 생기고 그래요. 뼈가 닳으니까 반작용으로. 이런 것들도 퇴행성 변화예요. 근데 여기를 보시면 그런 게 별로 없죠. 뭐 조금 있는 듯 마는 듯 하는데 별로 없어요. 부드럽, 부드럽게 싹 가는데 여기는, 아이고, 여기는 확실히 탁 튀어나왔어요. 이게 이제 무릎이, 무릎도 심하셨거든요. 그래서 환자분 무릎도 수술 받으셨잖아요. 인공관절 양쪽 다. 그거랑, 어, 같은 것처럼 이제 어깨도 그런 게 있는데 뭐 한쪽만 있는 거고 상대적으로 뭐 잘 견디시는 편이고 증상이 심하지 않아서 그냥 그대로 지내시면 되겠습니다.